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라클터치 세 번째 강의로 항문 풀림과 변실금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예, 변이 아무 때나 막 쌉니다. 그 다음에 요실금, 소변이 아무 때나 막 나옵니다. 그 다음에 변비 환자들, 또 치질, 치루 환자, 이런 분들이 어떻게 해방이 가능한지, 예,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뒤에 보면은 큰 엉덩이 뒤쪽에 꼬리뼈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쪽에 불두덩뼈라고 불룩 튀어나와 있는 치골뼈가 있습니다. 치골뼈가 있고요. 뒤에는 미골, 꼬리뼈가 있습니다. 이 두 곳을 연결시켜주고 있는 이 큰 근육이 있는데 이것을 이제 골반 저근이라고 합니다. 플로어 머슬이라고요. 예. 플로어 머슬이 있는데 요것이 풀렸을 때, 요것이 풀렸을 때 여기에 있는 항문, 항문이 막 변이 막 쏟아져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방광이 있는데 방광 쪽에서 오줌이 막 쏟아져 나오게 되고, 또한 이 자궁 쪽 안쪽도 많이, 아, 이 안에 혹이 생기기도 합니다. 결국, 아, 이러한 항문 풀림, 치질 치루까지 여러 가지 병들의 이 시작점은 바로 어디냐면요, 바로 이 항문입니다. 이 항문이 있는데 저희들 이 항문에는 항문 바로 위에는 직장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직장. 변이 이 직장에 있을 때는 노란 색깔로 독소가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이제 머리에서 명령을 내려서 이 변을 뽑아낼 때는 이 압력의 힘으로 바바박 하고 쏟아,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항상 밖에서 들어가는 또 산소가 있습니다. 이 산소랑 변이 제대로 빠져나오지 못한 이 잔변이랑 만나가지고 이 항문 이 압력방 안에서 썩게 됩니다. 그럼 이 썩게 되면은 저절로 이 괄약근이, 이 근육이 풀리게 됩니다. 이것이 풀리게 돼가지고 어떤 분들은 변이 막 아무 때나 막 싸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변실금으로 고생을 하게 되고요. 심한 분들은, 예, 기저귀를 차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 요실금도 마찬가지로 이 근육이 풀어졌을 때 소변 조절이 안 되지 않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변비라는 것은 이것이 항문이 점점 점점 풀리게 됨으로써 머리에서 명령을 내려도 이 힘이 약해져 가지고 제대로 뽑아낼 수 있는 힘이 적, 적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치질과 치루는 항문 안에 있는 독소가 많이 쌓이다 보니까 이 괄약, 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괄약 근육에 여기에 농루가 생겨서 치루가 생기게 되고요. 또한 이것이 근육이 늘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치루가 생기게 됩니다. 치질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여러 가지 병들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저희들이 좋아지게 되는지, 회복할 수 있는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이 항문을 조이는 저희 미라클터치 기구가 있습니다.
여기다 삽입을 해놓으면은 이것이 어떻게 워킹을 하느냐면 이 위에 동그란 부분이 예, 우주 에너지에 있는 따뜻한 기운을 잡아줍니다. 요것은 아, 차지하지 않고 안테나 형식으로 피대칭 원리로다가 이 안에를 따뜻하게 해줘서 독소가 저절로 바깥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풀렸던 괄약 근육이 저절로 꽉 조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한 이 주 정도 되면 치질 치료에서 만세를 부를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많은 분들, 특히 칠십 대, 팔십 대 되신 어르신들이 항문을 풀려가지고 기저귀를 차시는 분들이 예, 이 항문이 조여지면서 기저귀를 떼게 됩니다. 이거는 어, 병원에 가서 뭐 이 항문을 어떻게 해서 뭐 조일 수도 없고요, 꼬맬 수도 없고, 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독소를 빼주면 자연적으로 항문이 조여져서 변실금이나 또는 요실금, 변비 되신 분들도 변비에서 해방이 되고요. 치질 치료도 이렇게 동시에 모든 병들이 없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저희 미라클 터치의 이 항문 삽입형을 통해서 항문을 평소에 잘 조여주시면 모든 이런 대여섯 가지 병들이 한꺼번에 날아가게 됩니다. 예, 다음엔 또 다른 또 저희 강의를 갖고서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